안녕하세요, 주니맘 정경미.
도윤도 엄마 정주리입니다.
주리 씨 오늘 뭐 만들어 볼 겁니까?
오렌지 주스랑 단호박 스프를 만들어 볼 거예요.
네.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더 맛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네, 그러면 저는 오늘은 집에서 많이 해먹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계란찜 그리고 만두찌기와 그 다음에 떡을 한번 제가 냉동실에 있는 떡을 한번 여기서 직접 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떡, 나도 냉동실 엄청 쌓여 있는데.
예.
주스는 굉장히 간단해요. 여기 믹서기에다가 여기 오렌지 있죠?
예?
넣어볼게요. 자, 닫아주시고요.
예.
믹서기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이 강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1, 2, 3.
음.
저는 1단계로 부드럽게 한번 갈아볼게요. 조심스럽게. 오, 이게 진짜 이게 생걸 주스지.
맛있겠다.
이렇게 아침에 우리 남편들 이렇게 출근할 때 이렇게 딱 주스 하나 이런 거 갈아주는 거에 또 감동하거든.
예. 됐다.
됐어, 됐어.
받으시오.
시요.
됐어요.
아우, 네.
예. 아침엔 주스, 오렌지 주스.
뭐 CF 노래예요?
진짜. 아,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
밥 한번 봐. <laughs> 나 너무 좋다. 나는 이렇게 먹는 걸 우리 위주로 많이 가자고.
진짜 우리 먹는 거 좀 많이 합시다.
우리 아이들한테 줄 때는 더 잘게 갈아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응.
이번에는 단호박 스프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요즘 이제 직장인이나 바쁜 맞벌이 부부들한테 또 괜찮을 것 같고.
이게 집에서 하기가 좀 번거로워서 꺼리는데, 예.
번거로우니까 이것도 쪘다가 이게 한 게 너무 힘들잖아.
예.
제가 정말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자, 보여주세요.
네. 물을 넣어요.
물 넣어.
그래야지 이제 스팀이 나오니까 물 넣었어요.
예.
그리고 찜기를 올려주시고 밑에 단에는 이 양파와 지금 단호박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 딱딱한 단호박을 넣어야지 더 잘 익겠죠.
예. 하모예.
자, 2층에는 양파, 이렇게 찜 기능 20분으로 할게요.
2층에 넣은. 네.
그리고 오케이.
아, 또 20분이 지나면은 얘네들이 이제 쪄지는 거잖아요.
쪄 있는 거죠. 이거 됐어요.
야, 야, 야,
먼저 1단에 있는 단호박이 잘 익었나? 어머,
너무 맛있겠다.
노랗게 잘 익었어요.
네, 2단, 2단, 2단.
2단 양파, 어머!
2단! 맛있겠다, 양파 이거.
자, 믹서기를 열어주시고요.
네.
단호박을 여기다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넣어, 넣어.
넣어, 넣어.
맛있겠다.
어머, 으깨지는 거 봐.
어머머머머머머.
나 진짜 단호박 좋아하는데.
어머, 나 진짜 이게 다 살이 아니라 붓기라서 단호박 먹어야 되거든.
지난주보다 찐 거 같은데?
맞아, 이게 다 붓기야. 양파 진짜 맛있겠다.
나 텔레비전 많이 봐. 양파도 익으면 진짜 맛있어. 우유를 이 한 컵을 부어주세요.
네. 자, 됐어, 됐어.
자, 닫아.
여기 켜고.
자, 끼시고요. 여기 믹서기 또 이 모드를 해주시고 강약 조절 또 된다고 했죠, 제가.
네. 네. 막 많이 갈아줘요. 건더기 없이요.
건더기 없이요.
예.
마시게요.
예.
오!
됐어!
됐어. 색깔 너무 예쁘죠?
오!
그걸 마시고 있다고? <laughs> 나 지금.
이거 진짜 이제는 앞으로는 그냥 집에서 해 먹어도 돼. 저는 이제 계란찜을 만들어 보는데 사실 집에서 계란찜 잘 못 만들거든요, 저.
응.
근데 오늘 이 시간에 한번 도전장을 한번 내밀어 봅니다.
응. 어?
계란이 예, 한 저기 3개. 이제 이렇게 야채 여기다 넣어줍니다.
당근 많이 좋아하면 많이 넣고, 양파 넣고, 브로콜리. 계란찜에 브로콜리 들어가는구나.
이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우유를 조금 넣어줍니다.
뭐 우유 없으면은 생수를 좀 대신 넣어도 되고.
예, 예. 근데 진짜 부드러움이 다르다 그러더라고요. 우유를 넣으면은 예.
우유 넣는 게 확실히.
자, 우유를 조금. 우와, 우와.
오.
자, 여기에다가 이제 이 용기에, 예, 이 용기에 이것을 넣어주세요.
네. 네.
자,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모든 것은 준비가 됐고 이것을 찜기에 넣어줍니다. 뚜껑을 탁 넣어주고. 자, 됐어요.
뚜껑이 너무 높네요. 이거를 빼고 해도 되지 않아요?
예, 맞습니다.
<laughs>
아, 자, 여기 보시면 이 찜 그림이 있죠? 이걸 눌러줘요. 한 20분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20분 정도. 됐어요.
네.
자, 그럼 다음에 오케이 하면은 20분만 기다리시면 맛있는 계란찜이 완성이 됩니다.
오케이.
됐다!
아, 됐다.
아, 때마침 잘 됐네요.
<laughs>
네, 이제 열어봅니다.
오, 계란찜이.
소채로 먹지, 엄마들은 원래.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만두와 떡을 한번 쪄보도록 하는데 맨 밑에 물탱크에 물을 좀 넣어주시고요.
네.
자, 1층에는 만두를 넣어줄 것입니다.
네.
자, 그런 다음에 2층을 이렇게 넣어주는데 2층에는 이제 떡을 넣어주는데 집는 것이 좀 미안.
그치. 네.
<laughs> 이렇게 이 떡이 있지요?
라이언이잖아, 라이언.
예.
귀여워. 어머, 세상에.
이것을 여기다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아줍니다.
<laughs> 네.
이 해동 버튼 있지요? 이걸 꾹 눌러주고 요것 또한 한 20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게 왜냐면은 이 만두는 1층에 양념이 된 거거든요.
네.
그리고 2층에 떡은 양념이 안 됐잖아요. 근데 이게 한꺼번에 이렇게 하면 해동을 시키면은
그러면 이게 떡에서 만두 냄새 나는 거 아닙니까?
만두맛 나는 떡이 되지 않냐라는 질문을 하는데 아닙니다. 맛이 전혀 안 나요. 각자의 맛을 살리고 있어요. 이것이 무엇이냐? 기술이죠.
우리 사람들이 와요. <laughs> 잠깐만요. 내 취향은 안 돼.
아, 됐다!
방금 취한 사람 다 됐다, 됐다. <laughs>
엄청 라이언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라이언 떡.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이쁘게 집어요.
어떻게 이걸 어떻게 좀 이렇게.
어머, 이쁘게 집어요. 촉촉하게 지금 쪄졌다는 게 느껴져.
진짜.
어머, 어떻게 이렇게 되지?
막 지금 떡방앗간에서 떡을 가지고 온 듯한.
맞아. 응. 냉면 시켰을 때 바로 나오는 그 만두 있죠? 진짜 맛있다. 네, 그리고 레시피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베이비무브 앱에서 이렇게 찾아가지고 검색해보세요. 아마 손쉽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네.
맛있는 거 많이 해 드시고 후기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네. 더 궁금하신 점은 뭐 유튜브나 네이버 TV에 슈퍼우먼 검색하시면요. 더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으니까요. 바로바로 클릭해 주세요.
슈퍼우먼을 꿈꾸는 엄마들을 위한 육아템 리뷰쇼
신맛템으로 다시 만나요.
주리 보세요. 다 흘렸어.
<laughs> 다 나야.